아, 팔 진짜. 아, 아, 진짜 개답답하네 진짜. 아, 배고파 뒤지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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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쩌라고요? 억울해요. 나는 너무 억울해요. 잠깐 킬링 시간 좀 갖겠습니다. 밥 뭐 먹지? 편의점 갔다 와야 되나? 아, 아, 아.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. 오 분이면 돼요. 오 분도 안 걸려요. 아, 밥 좀 먹을게요. 예. 지에스 불고기 백반 도시락. 음. 소세지. 아, 음, 아 맛있다. 음. 음, 너무 맛있어요. 어디 도시락이라고요? 뭐라고요? 무슨 도시락? 박사 도시락? 와, 너무 맛있어요. 음. 이런 광고 원하시면은 연락 주세요. 아, 잘 먹었다. 안 피곤하냐고요? 안 피곤하다고 하면 구라겠지? 음, 피곤해요. 예. 아, 롤을 바로 할까? 아, 좀 자고 할까? 기다려봐. 이 캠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잘 모르겠거든. 자, 일단 제 안방으로 따라오시죠. 따라라라따, 따라라라라. 자, 과연 김 박사의 잠자리는? 우후후, 우후후, 우후후. 촬영하기 짝이 없구만. 아, 아, 어, 어, 아우, 아우, 아우. 이거 그러면 딱 삼십 분만 자자. 삼십 분 뒤에 깨워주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 아직 안 자요. 아씨.
이 노래 의미 찾는 새끼다.
아씨, 뭐 사람이야.
네 실력에 잠이 오니.
I will find you, and I will kill you.
일어나세요. 어서요.
일어나야 해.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.
바라보는 일면에서 백금의 세상으로 한 발자국씩 걸어나가서.
아이고 맙소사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처음으로 에이에스엠알 콘텐츠를 만들게 된 지금입니다.
이거 더 틀어줘. 이거 더 틀어줘 빨리. 이거 더 틀어 빨리 이거. 이거 더 틀어 빨리 방금 거.
한 시간 잤는데 십 년이 늙은 거 같지.
어, 왜 잤는데도 피곤하지? 엄청 잘 잤다고요? 제발 오 분 이상 자본 적이 없어요.
좀 맛있는 냄새도 나요.
여기도 구독, 저기도 구독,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